김건희 카톡 내용, 이건 범죄 행위라고요. 정말로 심각한 공무상 비밀 누설 행위죠. 이건 김건희와 최재영 목사가 주고받은 카톡 내용인데요. 정말로 문제가 많아요, 보면. 자, 볼게요. 얼마나 웃긴지. 스스로 범죄 행위를 실토하고 있어요. 제가 남편이 총장 출신에다가 검찰 출신이다 보니 정보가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누구한테 정보를 받았어요? 윤석열한테 받았다라는 얘기예요. 자, 상상 초월이죠. 그래서 현 정치권에 대한 비밀도 상상 초월이다. 여러 캐비넷에 관한 정보들을 많이 알고 있다라는 얘기로도 들려요, 보니까. 제가 녹취록에 문통이 조국을 싫어한다고 했잖아요. 뭐 맞춤법이야, 이거 점 찍고 난리 났어요. 왜 점을 군데군데 막 찍는지 모르겠어요. 다 점 찍었어요, 보면은. 그러니까 이 그 실력이 이 박사 실력은 안 돼요, 보니까. 초등학생 정도의 수준 작문 실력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비밀 누설 행위 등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김건희가. 남편이 총장 출신에다가 검사 출, 검사 출신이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정보들을 상당히 많은 편을 상상 초월할 정도의 정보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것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쥐락펴락 쥐락펴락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공무상 비밀 누설 행위. 전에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한동훈이하고 김건희하고 카톡 삼백삼십이에 거기서도 공무상 비밀 누설 행위 등이 많이 이루어졌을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되는 건데, 관련 영상 한번 먼저 보고 오실게요.
될 분하고 연락할 일이 없습니다.
그때는 뭐라고 왜 그렇게 많이 했습니까? 삼백삼십이 회 카톡을 왜 주고받았어요?
그 삼백 회라는 것이요. 하나하나 한 줄 한 줄 센 것이거든요.
아, 그래 좋아요. 무슨 말 했습니까?
그거 몇 달 많지 않고요.
그러니까 뭐로, 무슨 말 하셨어요?
자, 당시에 제가 부산고검 차장이었지만 어, 조국 사건, 어, 이재용 사건, 그리고
그걸 왜 배우, 검찰총장 배우자하고 합니까?
아닙니다. 자, 총장하고 연락되지 않았을 경우에 한해서 한 겁니다.
예? 자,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건 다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총장과 연락
총장과 연락이 안 됐을 때 조국 사건, 삼성 이재용 사건 등을 등에 관한 것 등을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암만 봐도 공무상 비밀 누설 행위 아닙니까? 그렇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관련해서 뭐 자료도 주고 받아 총장께 대신 보고해 주세요. 이것 이것 이런 것 아니, 아닐까요? 자, 그런 취지로 말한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제 공무상 비밀 누설 행위, 김건희에 대해서 그런 행위들이 있었다. 한동훈도 걸리고 어, 우리 예, 김건희도 걸리는 거죠. 김건희 집으로 이제 실토하는 겁니다. 제가 남편이 총장 출신에다 검사 출신이다 보니까 정보가 상당히 많다. 상당히 많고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조국 사태를, 조국 사태에 관한 여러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본인이. 음, 그래서 제가 녹취록에 문통이 조국을 싫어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나오고.
네, 그게 궁금해요. 그걸 저에게 여쭤보셨잖아요. 문법도 다 틀려요. 보셨잖아요. 네. 보안 정말 보완이 <laughs> 또 여기도 보, 보완이네. 보안이죠. 보안 정말 지켜주실 수 있으세요? 사실입니다. 문통을 지키기 위해서 수사를 한 거죠. 저는 그 내막이 헷갈리더라고요. 왜 조국 사태가 벌어졌는지. 자, 지금부터는 김건희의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대신 욕먹어달라고 하신 문통의 부탁을 받고 문재인 대통령의 부탁을 받고 저희들은 윤석열과 김건희 저희들은 저희는 정치인도 아니고 정치할 생각도 없으니 자, 문재인 대통령은 지지자들에게 계속 존경을 받으시고 대신 욕먹고 배신자로 낙인, 낙인을 저희가 찍히더라도 성공한 대통령을 만들려고 하는 저희들의 윤석열과 김건희의 충심이었죠 라고 카톡을 남깁니다. 자, 정말로 <laughs> 충격적인 내용을 지금 김건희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을 쳐달라고 부탁을 했다. 저희는 정치할 생각도 없다. 윤석열과 김건희는. 그러니까 욕먹어도 욕은 우리가 먹을 테니까 지지자들한테 문통은 계속 존경과 찬양받고 해라라는 얘기, 그런 얘기입니다. 정말로 깜짝 놀랄 얘기죠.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들도 상당히 많은데 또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서도 어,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건 이건 정말로 요상한 요상한 여자, 어, 요녀죠. 요녀가 자신을 변명하고 어, 합리화시키려는 논리다. 윤석열과 자신들의 윤석열 자신의 잘못을 문재인 대통령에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논란, 이런 그렇게 주장합니다. 당연히 어, 지들이 다 잘못해놓고 왜 뒤집어 씌우느냐 이 얘기죠. 어떤 사람이 얘기했잖아요. 입만 어, 숨 쉬는 것 빼고는 다 거짓말이다. 입만 열면 다 거짓말이다. 쟤네들 얘기는 믿을 게 하나도 없다 라고 이제 얘기하셨어요. 어떤 분이. 자, 그 말도 맞는 것 같긴 해요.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민정수석을 임명하고 법무부 장관 지명한 것도 다 문재인 대통령이 한 게 아니냐. 그런데 이 말이 어떻게 사실이냐 이 얘기죠. 김건희 말이 하나도 안 맞는 게 민정수석 지명한 것도 문재인이고 음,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한 것도 문재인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문재인이 언제 윤석열한테 조국을 쳐달라고 부탁했느냐라는 거예요. 그 시점이 언제냐는 거예요. 실제로 이 문재인이 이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했을 때, 예, 지명했을 때 윤석열은 여기에 반발해서 이 정경심을 기소해버립니다. 아예 기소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범죄자 가족으로 낙인을 지켜 찍어버리는 거죠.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을 최종 임명을 못하게 하려는 거예요. 이 청문회 과정에서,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기소를 한다니까요. 아니, 소환조사도 없이 기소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것은 완전히 편법이잖아요. 그것은 대통령의 인사권에 대한 완전한 도전입니다. 나중에는 대통령실, 청와대조차도 압수수색을 들어옵니다. 그것은 뭐예요? 쿠데타죠. 윤석열의 쿠데타. 그런데 언제 조국을 쳐달라고 부탁을 했느냐라는 거예요. 이게 앞뒤 순서 타임라인이 안 맞는다는 얘기죠. 자, 조국은 국민적인 지지를 많이 받고 있었어요. 잘 될 줄 알았어요. 어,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을 하면 검찰개혁도 잘 되고 대통령의, 대통령의 인기도 지지율도 올라갈 걸로 봤는데 상황이 점점 악화됩니다. 음, 윤석열 한동훈 측에서 언론 플레이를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조국 가족을 악마화시킵니다. 무슨 사모펀드니 해가지고 중대 범죄를 저지른 것처럼. 에, 조민쌤도 탈탈 털죠. 거기서 일기, 일기장까지 탈탈 털어가지고 완전히 사회적으로 매장을 시켜버려요. 그 사학법인 가족이잖아요. 사학법인 집안이. 사학법인도 탈탈 털고 동생도 탈탈 털고 온 가족을 다 쑥대밭을 만드는 거예요. 윤석열 한동훈이가. 예, 그렇게 그러면서 지지율이 계속 빠지는 상황이었죠. 민주당에서도 선거를 치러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총선을 치러야 되는 상황이고 해서 어, 안 되겠다. 아, 조국을 물러나게 해야 되겠다. 또 대통령실 참모진들, 비서실장들이 그런 건의를 받아들여서 문재인이 결국에는 겁먹은 문재인이 결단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어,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 이건 순전히 제 생각이에요. 또 일각에서는 이런 의혹도 있잖아요. 왜 문재인, <coughs> 문재인 전 대통령이 윤석열의 이런 행위들을 목도를 했을 건데 왜 해임을 중간에 하지 않았느냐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결국에 조국도 해임시키고 어, 추미애도 해임을 시킨 게 문재인 아니냐. 왜 윤석열 편만 들어, 들어줬느냐라고 이제 해, 그 의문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보면은 이 윤석열이 이미 쿠데타를 한 거예요. 대통령실도 압수수색하고 대통령 인사권에도 이미 정면으로 치받아버렸으니까 사사건건. 이제 윤석열도 또 이제 윤석열이 누굽니까? 명박이도 쳐냈고 엠비도 쳐냈고 어, 박근혜도 다 구속시킨 사람이 윤석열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문재인 대통령도 이게 패닉 상태에 있었다라고 저는 봐요. 겁먹은 거죠. 겁먹고 에, 하나라도 꼬투리를 잡히면은 음, 거꾸로 칠 것이다. 거꾸로 어, 이 윤석열이가 대통령, 현직 대통령인 본인조차도 어, 지금을 치든 나중에 치든 간에 칠 것이다 라는 그런 압박감, 상당히 겁을 먹은 그런 상태였다라고 이제 보여져요. 제가 봐서는.
자, 문재인 대통령이 그 윤석열의 사표를 받아오라고 한 적도 있어요, 사실. 윤석열이 계속 반발합니다. 조국의 법무부 장관 지명에 대해서 계속 반발해요. 계속, 계속 반발하니까. 예, 반발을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윤석열이 민정수석, 조국의 후임 민정수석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막 불평불만합니다. 이러면 저 총장 못한다고 사표 쓴다고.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이 민정수석이 대통령한테 얘기한 거예요. 대통령한테 얘기하니까 사표 받아와라 라고 했는데 다음날 윤석열이 꼬리를 내리면서 아 그냥 뭐 열받아서 장난투로 어, 열받아서 한번 해본 말이다 라는 식으로 이제 어머, 어물쩍 넘어가면서 사표를 내지 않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도 문재인도 이 윤석열의 사표를 받고자 원했던 것은 사실이에요. 원했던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결국에 윤석열한테 꼬투리를 안 잡혀야 돼서요. 임기가 보장된 검찰총장을 중도에 맘대로 그만두라라는 압박을 했을 경우에 꼬투리를 잡혀서 거꾸로 본인이 문재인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공격을 받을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이런 아주 조심조심스러운 사람이잖아요. 이 문재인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이 아주 조심스럽다고요. 하는 행동들이. 그래서 그런 너무 조심조심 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끌고 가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제 생각이에요. 그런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국민들한테 해명하고 사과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극악무도한 윤석열을 결국에는 검찰총장에 임명했어요. 임명하는 과정에서도 이 문재인, 김정숙 여사 두 부부가 사저에 뭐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초대를 해서 검찰총장을 맡아달라고 사전에 그렇게 부탁까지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것은 팩트인 것 같아요, 보니까. 아, 김정숙 여사가 고백을 했으니까. 예. 손혜원 전 의원한테 고백을, 그런 이, 이 얘기를 했다라고 하잖아요. 직접 들었다고 하니까 이건 팩트입니다. 사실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부분, 국민들한테 고통을 준 부분에 대한 해명을 좀 하긴 해야 되고 사과도 해야 됩니다. 진, 진심 어린 사과를 해야 돼요. 내가 이런 자를 잘못 알고, 잘못 알고 임명을 해서 국민들한테 고통을 준 데 대한 진심 어린 사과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봐요. 어, 어, 정치 못한다라고 불평만 하지 마시고 본인의 행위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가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